구석에 보금자리를 마련한 가족이 있다. 세 마리 새끼를 거느린 어미 치타다. 태어난 지 일주일 남짓밖에 안 되는 새끼 치타들은 아직 눈도 보이지 않고 걸음도 제대로 잘 걷지 못한다. 치타는 보통 셋에서 여섯 마리의 새끼를 낳는데 처음 한 달간은 은밀한 곳에 새끼를 숨겨둔다. 이 시기에 새끼들 중 절반이 넘는 숫자가 사자나 하이에나 등에게 죽임을 당한다. 은신처가 발각됐을 경우를 대비해 어미는 며칠에 한 번씩 새끼들을 계속 옮겨 다닌다. 생후 3개월, 새끼들이 젖을 뗐다. 생후 6주부터 새끼들은 사냥하는 어미를 따라다니기 시작한다. 치타는 보통 며칠에 한 번씩만 사냥을 하지만 새끼를 키우는 동안은 거의 매일 사냥을 한다. 새끼들은 그동안 사자나 하이에나의 눈을 피해 수풀 속에 숨어 있는다. 톰이라고 불리는 톰슨 가젤은 치타들이 가장 좋아하는 먹이. 사냥감을 쫓아 전력 질주하는 사이 새끼들과 너무 멀리 떨어져 버렸다. 다행히 새끼들은 곧 어미가 부르는 소리를 듣고 찾아왔다. 어미 치타는 다른 육식동물들과 달리 새끼들보다 먼저 먹이에 입을 대지 않는다. 그리고 새끼들이 먹는 동안 쉬지 않고 주변을 경계한다. 20km 밖에서도 피냄새를 맡을 수 있는 하이에나를 피하는 건 거의 불가능하다. 하이에나의 등장은 편안한 식사가 이제 끝났다는 걸 의미한다. 잘못하면 새끼들의 목숨까지 위태로워질 수 있다.
뼈까지 단숨에 부술 수 있는 강력한 이빨과 턱을 가진 하이에나. 새끼를 지키기 위해 어미는 위험을 무릅쓴다. 다행히 이번엔 운이 좋았다. 그런데 새끼들을 다시 불러 모으려던 그 순간 사자는 치타 새끼들을 보면 무자비하게 죽여버린다. 가까운 미래에 먹이를 두고 경쟁 관계에 놓이게 될지 모르기 때문이다. 어미는 힘들게 얻은 먹이를 깨끗이 포기하기로 했다. 잘못하다간 새끼들을 전부 잃을 수도 있는 것이다.